무역 실무는 재밌어야 돼요. 공부가 좀 <laughs> 재밌긴 무슨. <laughs> 저는 재밌죠. 저는 진짜 이 무역 실무가 재밌는 게 말을 하면 할수록 이게 다 돈이거든요. 나중에 어디 그 사회생활, 합격해가지고 그 돈 싫어한다는 놈이랑 상종하지 마요. 그게 제일 나쁜 놈이에요. 돈 싫어하는 놈 뭔지 아세요? 아직 돈 맛을 모르는 겁니다. 그런 놈이 돈 맛을 알게 되면 제일 먼저 뒤통수를 쳐요. 여러분이 믿어야 되는 건 누구예요? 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적어도 돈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가진 걸 잃지 않기 위해 받은 만큼 최선을 다합니다. 관세가 중요한 건 뭐예요? 돈을 많이 받고 돈을 받은 사람이 후회하지 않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즉, 돈 좋아하는 훌륭한 강사를 만났어. 만났어. 얼마나 진정성이 있어. 제일 나쁜 게 저는 여러분 돈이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을 후임이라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합격해서 큰 꿈나무가 되는 게 이게 이런 강사 수업 들으면 안 돼. 얼마나 진정성 있어. 지금 제 여러분 머릿속에 아이콘 떠 있어. 돈, 돈, 돈. 이거 몇 명이야 지금. 민사 아빠는 치킨 2마리 살 수 있어. 막 이러고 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저와 뭘 배웠습니까? 진정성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관세한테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왜 관세사의 그런 수익률이 낮은가라고 했더니 돈 받는 걸 잘 못해요. 일을 해줬으면 돈을 받아야 되거든요. 제가 개업 4년차, 2018년에 개업했으니까 4년차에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그때까지는요, 훌륭한 서비스를 해주는 것에 집중을 했고 이제 시장 가격에 집중을 했지만 생각해보니까 나의 서비스와 시장 가격은 맞지 않아. 안 맞아. 그러니까 뭐예요? 차라리 돈을 안 받으면 일을 안 하는 게 맞아요. 돈을 받았으면 일을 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우리 회사 사원, 저희 회사 오시면 사원 붙어 있거든요. 일했으면 돈을 받자, 돈을 받았으면 일을 하자. 이거입니다. 그러니까 관세사들이 정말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도 제대로 된 그 대우를 못 받다 보니까 그럼 결국 누가 희생하게 되는 거예요? 1년차 관세사들이요. 1년차 관세사들이 노동력이 저렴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